동북아역사재단 이십 년 동안 일 년에 백억씩만 해도 이천억을 들였는데 동북공정은 제대로 방어했는가? 독도 문제는 어떻게 하는가? 왜냐? 이 두 단체는 그걸 방어하기 위해서 생긴 단체지 왜 동북아역사재단에 재야삭자 문제가 들어가지고 환단고기 문제가 됐느냐? 자, 고구려연구재단이나 동북아역사재단은 동북공정이나 독도 문제에서 백 퍼센트 강단 사학자만 썼지 재야삭자를 하나도 쓰지 않았습니다. 세계적으로 선포한 게 시진핑이가 한국은 중국의 일부라고 한 것입니다. 이천십칠 년에 동북아역사재단 이사장들이 대부분 일본사 전문가들이었어. 지금 우리나라 역사가 삼천 년이 날아가고 그 다음에 독도가 지금 왔다 갔다 하는 문제에 이게 정치적인 까십거리로 써먹으면 되겠어요? 이것은 사상, 그 다음에 뭐 정당, 남북한을 떠나서 우리 모두에게 준 어마어마한 역사적 큰 데미지예요. 우리가 살아있는 이 시간에 우리 역사 삼천이백육십 년이 중화인민국 역사가 됐다는 것을 역사학자들은 전부 옛날 같으면 통곡으로 배를 갈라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. 이건 질 수밖에 없는 조직이었고 군대였다. 역사전쟁에서 전략, 전술 모든 면에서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. 우리나라 전문가가 없는 건 아니었어요. 다만 전문가를 쓰지 않았어요. 오히려 방해가 된다고 그래서 내쳤어요.